아침에 어떤 분이 핫 아메리카노 시키셨는데 내가 잠 덜 깬 상태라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만들어버림. 근데 나가면서 핫인 걸 뒤늦게 확인한 거지. 이 더운 날에 테이크아웃인데 핫을? 싶어서 핫 시킨 거 맞으세요? 했더니 그 여자분이 화들짝 놀라면서 어, 아니요. 어머, 저 아이스 어머 잘못 시켰다. 이러면서 허둥지둥 되는 거임. 근데 제가 아이스로 만들어놨습니다. 이지랄 하면서 드림. 바보들끼리 손발 잘 맞아서 결과는 아름다운 거 존나 어이없음. 근데 저도 이런 적 있어요. 이거 생각보다 되게 많아, 이런 사람들. 자기가 뭘 시켰는지 모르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막 따뜻한 거 시켜야 되는데 아이스 시키는 사람도 되게 많고, 아이스 시켜야 되는데 따뜻한 거 시키는 사람 되게 많아가지고, 뭔가 아이스를 시킬 법한 손님이면은 음료를 만들기 전에 한번 물어보지. 혹시 따뜻한 거 시키신 거 맞으세요? 이러면은 높은 확률로 한 열에 아홉은 다들 어머 잘못 시켰다 하시는 분들이에요. 그럼 이제 다시 재주문 해가지고 만들어 드리는 거죠. 저도 핫 아로 하나 주세요 한 적 많다고요? 그럼 난 이제 멘붕에 빠지는 거지. 도대체 뭘 달라고 하는 것인가.